오. 아이고, 우리 둥이 잘 먹네. 뭐 이 정도 너무 쉬워? 그래, 우리 둥이한테는 이 정도. 오, 그거 아니었어. 고기는 조금. 오, 사이사이 있는 것도 잘 꺼내 먹네. 크크크크, 이쁘다. 너무 쉽나? 아이고, 잘 먹네. 어이구, 그래. 오, 요 사이에 있는 거는. 아이고, 그래. 꺼내 먹기가 수월해야지, 그지? 너무 어려우면 안 꺼내 먹. 아유, 꺼내 먹는 재미가 쏠쏠해요. <laughs> 휴지심을 더 모아야 되겠네. 그, 아, 근데 그 사이에 있는 거는? 아, 그게 좀 난코스다, 그지? 냄새는 나는데, 오! 아이고, 들어갔다. 오, 그렇지. 아, 우리 둥이 너무 똑똑한 거 아니야? <laughs> 집사는 바보입니다. 고양이 바보. <laughs> 아유, 이뻐라. 둥아, 근데 요 긴 거, 이거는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. 아니, 이쪽으로 오지 마시고요. <laughs> 제일 어려운 거, 요 긴 거, 긴 거. 물도 잡수시고.
근데 물이 거의 없지 않나? 잘 먹, 물 있네. 아이고, 귀엽다.